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오 시리즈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가죽 코팅 작업, 블랙박스 작업, 보조 배터리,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후퍼옵틱 프나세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 십오 퍼센트, 후면 클래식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필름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을 해드렸고요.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프나세 삼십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십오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썬루프 프나세 삼십으로 같이 시공했습니다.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제품 설치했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마감해드렸고요. 옆쪽에 주차 모드일 때 충격 감지 시 알림이 갈-, 발송되는 커넥티드 프로 제품 같이 설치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트렁크 안쪽으로 매립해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제품은 에코파워팩 에스 십이 제품으로 장착을 진행했고요. 이쪽 퓨즈박스 아래쪽에 매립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피피에프 작업은 오 종 진행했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도어컵, 도어 엣지, 트렁크 lid, 주유구 부위 피피에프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도장면에는 유리막 코팅 작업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오 시리즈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 <coughs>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